천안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오. 와.
이겨내, 이겨내. 어, 어떡해. 오. 아.
너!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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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발. 가, 가, 가. 으. 그렇지. 와! 해버려. 넣어버려, 넣어버려! 넣어! 제발, 어, 제발! 어, 어! 화장실 갔나?
아니, 이럴 때?
아, 이럴 때 화장실 갔다고? 아, 나.
아니, 효.
그렇지! 해, 그렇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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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 잘 줬다! 잘 줬다. 아, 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어, 어이. 돌아, 돌아, 돌아. 시은이 들어. 오, 잘 줬다! 오! 잡아. 킥! 그렇지. 조민정. 도일이 거! 도일이 거! 와! 와! 어, 어! 어, 세리머니, 어? 응. 오. 오, 잘했다.
가자, 가자, 가자.
오, 됐다. 아, 괜찮아, 괜찮아. 슛! 아하이.
그렇지.
오, 대박. 슛!
아우. 됐다.
좋다.
아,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준호, 오, 빠르다, 빠르다. 아이고.
팔, 팔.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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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됐다.
밀어넣어. 와! 잘했다, 잘했다.
빨리 줘야지, 뭐해, 빨리.
줘, 주세요.
왜 안 줘, 왜 안 줘?
싸우지 않아요.
저거, 저거, 저거.
옳지. 옳지. 가자. 한 골 넣자. 천천히, 천천히. 와! 와! 어! 아우!
고. 어, 효야 거기 있어.
여기?
어.
아, 왜 또?
누구야?
아네.
코피?
코피 난다.
아이고, 코피, 아이고야. 코피, 코코, 코.
커피 나나 보다.
지금 몇, 몇 분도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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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잘 줬다. 귀여워. 우와! 와! 아우, 아깝다. 아우. 와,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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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 넣어. 와, 네 개! 웬일이야. <laughs> 잠깐만, 뒤에 있어, 뒤에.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잘 뺏었다. 날려. 어, 누구 있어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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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어, 잘 뺐다. 와이. 어, 제발. 어, 대박. 오, 잘한다. 어, 안 돼. 헤헤. 오이, 오. 천천히, 천천히.
올려, 올려.
와. 어, 어, 다시. 이제 침착해, 침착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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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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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야, 거기. 으, 으, 으아! 다시, 다시. 야, 아우. 다시, 다시. 때려, 때려. 와!
음. 음, 음. 어, 이쪽, 이쪽. 오, 대박. 아이고야. 괜찮아. 준호고. 어이! 뒤에서 밀었어요.
뒤에서 밀었어.
어!
왜 이렇게 느리게 불어?
맞지? 지우 들어갔어요. 지우. 와! 웬일이야! 대박이다. 아! 닦아줘요. 세레머니.
아, 세련이야?
<laughs> 왜? 왜? 왜 무릎 꿇어? <laughs> 일로 와. 와, 잘 줬다. 아이고, 뺏겼다. 괜찮아. 괜찮아. 뛰어, 뛰어.
조심스레 갈고 달아온 깃발을 뽑아들어라.
옳지! 헤헤! 아, 왜? 아우.
승리를 위한 함성 안양의 영광을 위해.
와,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됐다! 와! 아. 와. 아우! 슛이다! 나이스! 잘한다!